이건 누가 또 서문을 쓴 거냐, 약서다 그래가지고 이제 법해 스님이, 응? 혜능 스님의 제자인 법해 스님이 육조단경을 받았었다 그랬죠? 어, 그 법해 스님이 육조 스님의 인생에 대해서, 어, 육조 스님의 행장에 대해서 쓴 거라 이 말이에요. 어? 아시겠죠? 어, 간단하게 쓴 거다. 그래서 약서라고 한 거예요. 이건 우리가 꼭 읽어봐야 되겠죠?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대사의 이름은 혜능이다. 아버지는 노씨.
이름은 행도라 하였고 어머니는 이씨다. 정과 십이 년
이월 팔일 자시에 탄생하였다. 그때에 상서로운 광명이 하늘에 뻗치고 기이한 향기가 방에 가득 찼다. 날이 밝자 두 이상한 스님이 찾아와 대사의 아버지에게 말하기를 밤 사이에 나신 아기의 이름을 지어드리겠습니다. 윗자는 해, 아랫자는 능이라 하십시오. 한다. 아버지가 말하기를 어찌하여 혜능이라 합니까 하니 해라 함은 모든 중생에게 법을 베풀어 주미요 능은 능히 불사를 지음을 말합니다라 하고 말을 마치고 나가더니 간 곳을 알 수. 대사는 모유를 먹지 않고 밤이면 신인이 나타나 감로를 먹여 성장하여. 예, 조금 이게 조금 꾸밈이 있는 것 같죠? 예. 어, 노씨입니다, 노씨. 아버지는, 아버지가 귀향을 왔죠. 귀향. 귀향을 와서 아버지는 삼 세 때, 혜능대사 삼 세 때 임종하셔요. 음. 이 보통은 해자를 지혜 해자로도 많이 쓰는데 또 지금 이 우리 교재에 나온 해자를 더 많이 씁니다. 이 해자가 베풀 해자입니다. 베풀 해자. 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 뭐 아, 혜능 스님이 태어날 때 상서로운 그런 일이 있었고 날이 밝자 두 스님이 찾아와서 어, 애기 이름을 지어줬다 이렇게 나와 있죠. 그리고 큰 스님께서는 모유를 먹지 않고 뭘 먹었다? <laughs> 밤이면 어, 하늘에, 하늘에 천인이, 신인이 나타나가지고 감로를 먹, 우리가 감로하면 이제 이 천인들이 먹는 음료래요. 물, 감로. 그래서 우리가 맛있는 차를 감로차 이렇게 얘기하죠. 예. <clears throat> 그 다음 한번 또 읽어봅시다. 시작. 이미 장년이 되어 이십사 세에 경 읽는 소리를 듣고 도를 깨치고 황매에 가서 인가를 오조는 법 그르심을 보시고 법과 가사를 전하고 조사의 자리를 있게 하시니 때는 용삭 원년 신유년이다. 예, 이십사 세에 예, 홍인대사를 친견하셨는데 바로 이때가 의상대사께서 입당 구법하신 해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원효대사께서 동굴에서 해골물 체험을 하신 때입니다. 어, 혜능대사께서 법을 이어받으신 이 해에 바로 의상대사는 당나라에 유학을 가신 해고, 의상대사하고 같이 유학 가시다가 원효대사는 중도에 안 가시고 동굴에서 해골물 체험하시죠? 음, 해골물 체험 다 아시죠? 예. 그 다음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남쪽으로 내려가 숨은 지 십육 년이 되는 의봉 일월 팔일 인종법사를 만나니 인종이 대사의 법을 깨달아 종지에 개합하였다. 이달 십오일 많은 사중이 모인 곳에서 대사는 머리를 깎고 이월 팔일 덕명이 높은 스님들로부터 구족계를, 예, 바로 여기가 이제 광주 법성사입니다. 광주, 지금으로 얘기하면 광주 법성사. 그 다음 한번 읽어봅시다. 그때에 서경, 지광, 율사는 수계사가 되시고, 소주의 해정, 율사는 갈마사, 형주의 통응, 율사는 교수사, 중천축의 기다라, 율사는 설계사, 서국의 밀다, 삼사, 증계사가 되었다. 예, 스님들이 계를 받을 때는 항상 삼사칠증을 모셔요. 삼사칠증. 세 분의 스승과 일곱 명의 증명법사를 모셔야 됩니다. 우리가 점안할 때도 삼사 스님을 모셨죠? 그게 증명법사를 모신 거란 말이에요. 그냥, 그냥 가서 아무 큰 스님한테나 딱 계를 받는 게 아니고 그 계를 받는 것을 증명하는 스님을 열 분을 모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삼사칠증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그런 법도에 따라서 지금 혜능 스님도 어때요? 구족계를 받으셨다는 거예요. 그 전에는 그냥 처사였어, 이때까지는. 그죠? 어. 거사님이셨단 말이에요. 행자생활이라고 할, 할 것도 없는 행자생활을 하고, 어, 방아 찢다가 십육 년간 잠적해 있다가 갑자기 나타나가지고 오조 홍인의 법을 계승했다! 그래가지고 법을 이제 박, 계승했다! 이래가지고 이제 설법하시고 바로 그냥 그 자리에서 그 설법의 경지가 합당하니까. 그리고 오조 홍인대사로부터 받은 가사와 발우를 보여주니까 바로 그냥 구족계를 받으셨다 이 말이에요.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이 계단은 송나라 때 구나 발타라 삼장이 창건한 바 그때에 비를 세워 예언하기를 장차 육신보살이 이 계단에서 계를 받으리라 하였고, 또 양나라 청감원년 지학 삼장이 서천축으로부터 백길로 오는 길에 이곳에 이르러 본국에서 가지고 온 보리수 한 그루를 이 계단 곁에 심으면서 미리 예언하기를 앞으로 백칠십 년 뒤에 육신보살이 이 나무 밑에서 상승법을 연설하여 무량중생을 제도할 것이니 그는 진정 부처님의 불시민을 전하는 법주니라 한 바 있었다. 여기에 이르러 보니 대사가 머리를 깎고 계를 받으며 사중을 위하여 불조 단전의 법을 열어 보이니 한결같이 저 옛 애용과 맞는 바이다. 한 장 넘기시고 한자도 넘기시고 한 장 더 넘기시고 그 다음 한번 읽어봅시다. 다음에 읽어봅시다. 다음에 봄 대사는 대중과 보림으로 돌아오시니 인종을 비롯한 사부대중 천여 명이 전송하였다. 곧장 조계에 이르시니 그때에 형주 통웅율사와 학자 수백인이 함께 대사를 의지하여 머물게 되었다. 대사께서 조계 보림에 이르러 보니 당우가 협소하여 대중을 수용할 수 없게 되었다. 그래서 대사는 도량을 넓자 하여 이웃고 마을 사람인 진아선을 찾아가 말하였다. 노승이 단월에게 자구터를 얻고자 하는데 주시겠습니까? 아선이 말하였다. 화상의 자구 넓이가 얼마나 되옵니까? 여기서 자구는 방석이에요. 방석. 참선할 때 깔고 하는 방석. 네, 읽어봅시다. 조사가 자구를 내어 보이시니 아선은 좋습니다. 대답하였다. 이에 조사가 자구를 한번 펴니 조계의 사방 경계를 모두 덮고 사천왕이 몸을 나타내어 사방을 진압한다. 지금 절 경계에 있는 천왕령은 여기에 그 이름이 연유한다. 아선이 말하기를 화상의 법력이 광대함을 알겠습니다. 이곳에는 저의 고조의 분묘가 있사온데 후일 탑을 지으실 때 그곳만은 남겨주시면 다행이었고 그 나머지는 모두 들여서 영원토록 보방을 삼고자 합니다. 그리고 이 땅은 생룡과 백상이 내려온 맥이오니 다만 높고 낮은 지형대로 집을 지을지언정 땅을 깎아 평평하게 하지 마십시오 한다.
절을 지을 때는 한결같이 그의, 예, 여기 이제 지맥을 건드리지 마라 그런 뜻이죠. 지맥 건드리지 말고 불사를 해 주십시오. 저희 고조부의 분묘도 그냥 있는 대로 지켜 주십시오. 그것만은 좀 제외시켜서 절을 지어 주십시오 하고 이분이 이제 보시를 하셨다는 얘기예요. 예, 방석을 탁 펼치셨는데 어, 조계산을 다 덮었다는 거예요. 어, 진짜일까? 가짜일까? 그만큼 이 스님의 덕화가, 혜능 스님의 덕화가 이미 그 지역에 떨쳤다는 얘기죠. 그리고 뭐 말 그대로 그냥 스님이 신통수를 <laughs> 부려가지고 방석을 그냥 팍 넓혀가지고 조계산을 다 덮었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뭐 신심을 갖고 믿어도 될 일이고. 예. 그 다음 읽어봅시다. 시작. 대사가 경내의 산수가 좋은 곳을 거니시다가 머물러 쉬시니 드디어 난야를 이루게 되었다. 지금의 화가원이 그것이며 그절 산문에 액자가 걸려 있다. 예, 여기가 이제 난야라고 하는 건 이제 큰 스님께서 이렇게 쉬셨던, 이제 수행하셨던 방, 또 주무셨던 방, 이런 것들을 다 난야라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부처님, 석가모니 부처님 성지에 가면 여래 향실터 이런 게 있죠. 부처님 향실터, 부처님 아란야, 그렇게 써진 곳이 있어요. 그곳은 바로 부처님께서 혼자서 수행하셨던 장소, 내지는 부처님께서 주무셨던 방, 또 부처님께서 제자들하고 함께 머물르셨던 방, 그러니까 부처님께서 숙소로 사용하셨던 곳을 난야라 그런다 이 말이에요. 마찬가지로 혜능 스님께서 주로 머무르셨던 곳이 뭐다? 난야가 되는 거예요. 이 보림도량, 이보다 앞서 서국의 지약 삼장이 남해에서부터 조개 어귀를 지나면서 물을 움켜 마시고서 그 향기로운 맛이 범상치 않음을 알고 제자에게 말씀하기를, 이 물은 서천의 물과 다르지 않구나. 시냇물 근원에는 반드시 수승한 땅이 있어 난야를 지을 만하리라 하고 물을 따라 근원에 이르렀다. 사방을 둘러보니 산과 물이 감아돌고 산봉우리가 기특하게 빼어났다. 삼장이 이곳은 완연히 서천의 보림산이로구나 하고 감탄하면서 조촌 사람들에게 말하기를, 이 산에 절을 지으라. 백칠십 년 뒤에는 반드시 무상법보를 이곳에서 연설하게 될 것이며 도를 얻는 자는 숲과 같이 많을 것이니 절 이름은 마땅히 보림이라 하라 하였다.
그때에 소주 목사 후경중이 이 말씀을 표로 갖추어 상주했다. 왕이 그 청이 옳다고 여겨 보림이라는 이름을 내려 절 이름을 삼고 마침내 범궁을 낙성하였으니 때는 양청감 삼 년이었다. 예, 이제, 어, 대사께서 보림사에 자리 잡게 된 그 이제, 어, 과정에 대해서 쭉 나와 있죠. 예. 한 장 넘기시고, 예. 어, 뭐, 우리가 여기 보면 이제 명당이고, 뭐, 그, 그 과거에 지학삼장이라는 큰 스님이 여기서 이제 큰 대도인이 출현해가지고 법회 법문을 연설할 것이다, 이런 이제 예언을 하셨다, 그런 이제 내용이 나오는데, 그 여러분들은 명당이 어떻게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편안하면 명당인 것 같아요. 어, 맞아요. 편안하면 그곳이 명당이라는 말씀이, 명당은 따로 없고 편안한 곳이 바로 명당이다. 예, 좋은 말씀이시네. 경전반까지 공부하신 보람이 있으시네요. 어. 그래, 저도 이제 그런 걸 그 크게 막 명당이라든지 풍수라든지 이런 걸 크게 저도 예, 개의치는 않는데, 예전에 큰 스님들은 또 다 그렇게 풍수 지관을 보시고 이렇게 지금 나온 것처럼 절터를 다 잡고, 또 영응사 본사인 화엄사만 봐도 철저하게 거기는 도선대사께서 이렇게 다 건물 위치를 다 잡아 놓으셨거든요. 음. 어, 그런 걸 보면은 그런 게 또 우리 현상계에서는 우리가 유념하고 또 그 지맥 같은 걸 함부로 건드린다든지 또 공사한다든지 하면서 막 나무 같은 거 함부로 베고, 음, 그런 것들은 우리가 좀 조심해야 되지 않는가. 아, 자연을 훼손하는 것 자체가 사실은 큰 또 업을 짓는 행위죠. 음, 그렇기 때문에 항상 우리가 어, 불보살께 그런 것들을 좀 고하고 나무 한 자루를 베더라도 음, 그렇게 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스님이 이제 결론적으로 <laughs> 드리고 싶은 얘기는 너무 우리가 그 풍수라든지 어, 이런 걸 신봉해서는 안 되겠지만, 그렇다고 너무 어, 그런 것들을 또 아예 뭐 그런 건 우리가 전혀 그 무시해도 돼 이렇게 또 생각할 문제만은 아니다. 예, 그 말씀을 어, 한 페이지 넘겨가지고 어, 한번 또 읽어볼까요? 그 절 정각 앞에, 예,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 절 정각 앞에 한 못이 있었는데 용이 항상 그 속에서 출몰하여 자주 숲을 뒤흔들더니 하루는 심히 큰 형상으로 나타났다.
못에서 물결이 솟아오르고 구름과 안개가 자욱하게 덮이니 대중이 모두가 두려워했다. 대사가 이를 보고 꾸짖기를 내가 다모 큰 몸으로 나타날 줄은 알아도 작은 몸은 못 나타내는구나. 내가 정말 신령이라면 마땅히 능히 변화를 일으켜 작은 것으로 크게 놔두고 큰 것을 작게 놔둘 수 있을 하였다. 그 용은 갑자기 자취를 감추더니 잠시 후에 다시 작은 몸으로 변화하여 못 위에 뛰어나왔다. 대사는 발우를 펴서 들어 보이면서 내가 감히 이 노승의 발우 안에는 들어올 수 없을 것이다 말씀하시니 용은 이내 꿈틀대며 대사 앞에 이르렀다. 대사가 용을 발우에 담으니 용은 움직이지 못했다. 대사께서 발우를 당에 가지고 와서 용을 위하여 법을 설하시니 용은 드디어 몸을 벗고 사라졌다. 그 뼈의 길이는 칠촌이나 되고 머리와 뿔, 꼬리, 발이 모두 갖추어져 절에 전하여 온다. 대사께서 그 후에 토석으로 그 못을 메우셨는데 지금의 정각 앞 왼쪽에 있는 철탑이 자리 잡은 곳이 바로 그곳이다. 예. 용의, 용이 이제 못에서, 연못에서 용이 출몰해가지고 큰 스님께서 <laughs> 용을 이를테면 어때요? 퇴치하신 <laughs> 그런 이제 이 이야기죠. 설화죠. 어. 부처님께서도 이런 비슷한 부처님 일생에 보면 설화가 나오시죠? 어, 예? 아, 기억력 진짜 좋으시네. 아, 예, 맞아요. 기억력 진짜 좋으시다. 부처님께서 저기 가섭 카샤파 삼형제 기억나세요? 어? 예, 가섭 삼형제. 마하가섭의 가섭 말고, 마하가섭의 부처님의 상수 제자셨던 마하가섭 말고 가섭 삼형제가 나오잖아요. 어, 우르벨라, 우르, 네란자라 강가에서 이렇게 그 많은 제자들하고 수행을 했었던 이 가섭 삼형제가 원래 배화교였죠. 배화교. 배화교, 배화교. 불을, 불을 신봉하는, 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조로아스터교. 어? 불을 신앙하는 그 종교였단 말이에요. 그 종교의 교주들이었잖아요. 가섭 삼형제가. 그 중에 이제 큰 형이 우루베 얘기하셨듯이. 어. 근데 이제 부처님께서 이제 우루벨라 가섭을 만나러 갔는데 우루벨라 가섭이 어때요? 부처님을 용이 머물고 있는, 용이 그 동룡이 있는 그 동굴에 넣어버리죠. 거기서 자라고, 잠잘 데가 없다고 그 방 가서 그 동굴 가서 자라고. 어. 부처님께서 어때요? 그 다음날 예, 멀쩡하게 나오셔가지고 어때요? 부처님 바로 안에 그 용이 지렁이가 돼가지고 <laughs> 들어있었다. 그런 기억나세요? 어, 그렇게 해서 이제 이 가섭 삼형제 교환 얘기 중에 그런 얘기가 나오죠. 음, 또 용에 관련된 얘기가 우리가 저기 <clears throat> 신묘장구 대다라니 보면 니라간타라는 구절 나오죠. 어, 기억나세요? 니라간타. 신묘장구 대다라니에 보면 이 니라간타가 무슨 뜻인지 아셔요? 예? 예? 청경. 한자로는 청경이라는 뜻이에요. 우리말로는 푸른 목. 푸른 목이다. 응. 푸른 목. 이 신묘장구 대다라니는 관세음보살님을 찬탄하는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죠. 근데 이제 관세음보살님이 한 생에 용으로, 용으로 사셨던 적이 있었어요. 용으로, 용, 드래곤. 근데 그 마을에 나쁜 용이 하나 있었던 거야. 동룡이. 그래가지고 막, 막 사람들을 해치고, 막 동물들도 다 잡아먹고. 그러니까 관세음보살 용이 어때요? 그 동룡하고 싸웠어. 사람들을 <laughs> 구해주려고. 그래가지고 그 동룡에게 이 관세음보살 용이 목을 물린 거예요. 동룡에게 목을 물리면 물린 자리가 어떤 색깔로 변해요? 푸른색으로 변하죠? 그래서 청경이라 그런 거예요. 청경. 관세음보살님이 전생에 용으로 태어나셨을 때 동룡과 싸우다가 부상당한 그것을 기리기 위해서 우리가 신묘장구 대다라니 보면 니라간타 이렇게 추, 이렇게 관세음보살님을 찬탄하는 구절이란 말이에요. 청경, 푸른 목이시여 그런 뜻이란 말이에요. 어? 뭐, 뭔 뜻인지 모르고들 읽으셨어요? <laughs> 원래 이제 다라니는 해석하는 게 원칙이에요? 안 하는 게 원칙이에요? 안 하는 게 원칙입니다. 예. 이제 오늘부터 정식으로 진도를 나가겠습니다.